에, 마무리가 중요해요. 여기서 맨 마지막에 남성이 감았을 때 여기서 바로 치면 안 돼. 여자 어지러워. 그래서 여기서 항상 안세진 칠 번 발, 칠 번 발 할 거 없으면 또 이렇게 사 발. 여자를 충분히 주고, 예, 충분히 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칠 번 발하고 여자 쉬라고 두 번. 여자 두 번 쉬었죠. 그래서 안세진이 칠 번 발로 건너가서 다시 툭 쳐가지고 여기서부터 또 했다고. 넣다 빼기 이렇게. 그래서 넣다 빼기는 감아서 언제 쓴다? 취미 축발로 해야 돼. 여기서 뽑았을 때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넓게 이렇게 관광소리 하듯이. 이게 굉장히 폭이 커 보여도 공간을 많이 안 차지해. 이렇게 잡고 있기 때문에. 자꾸 여자가 도망도 못 가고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좁은 데서. 두 번째도 마찬가지. 두 번째도 넓게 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일 미터 공간밖에 안 나요. 볼 때만 넓 공간을 차지하는 것 같지 이게 다 폼이라고. 폼. 허, 허장, 허장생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여자 감을 때도 마찬가지로 폼을 좀 넓게 해서, 넓게 해서 이렇게. 에, 넣다 빼기는 이렇게 특징 이거다.
아, 넓으니까 선생님 좀 편해요.
그렇지. 예.
응, 확실히 편해.
이게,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면 배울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거는 이제 일단 순서를 외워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오잖아.
이렇게 예, 예, 이거보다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거는 순서를 외울 때고, 일단 완벽하게 내가 이 리드를 순서를 알면 이렇게 뽑아.
맞아요. 진짜 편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오셔야 돼.
예. 예.
두 번째도 강강수월래 했듯이 요게 포인트다.
예.
포인트가. 그 순서를 알으면 다 자기가 맛을 아는 거야. 맛을 알면. 그리고 이제 이거 언제 쓴다? 이십 분 이상 놀았을 때, 에, 이 여자랑 손 놔야 되겠다. 그때 에이, 손 놓고 가든지 말든지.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필이 붙으면은 이제 한 시간 더 하는 거죠.
그렇지.
예.
예. 예.
이 아저씨 너무나 잘해. 막 이래가지고 어머나 더 배워요.
아, 이런. 어.
더 좀 잡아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막 여자가 눈만 이제 눈을
그렇죠. 어. 어. 그렇지. 그 이거는 양손 잡고 있기 때문에 못 받을 수가. 제가 가르쳐보면 어, 여자도 못 받는데 절대 못 받는 게 뭐냐면 양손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거 다 받아. 도망을 못 가잖아. 그리고 이건 스텝이 없어. 뺑뺑이니까.
예.
이거는 뭐 여자가 못 받는데 그거는 본인 리드를 몰라서 순서만 알아봐. 강아지도 리드할 수 있어. 강아지 다리 잡고. <laughs> 강아지 잡고 하면 돼. 리드만 알면 순서를 모르니까 못하는 거지. 이거는 순서를 몰라서 못하는 거야. 강아지 잡고 해보라고. 두 손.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자동적으로 그 포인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예.
음. 다 가게 돼. 양손 잡고. 그냥 내가 순서를 하면 강아지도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세요. 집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네.
요만한 강아지. 좀 커야지. 진돗개 정도 돼야지. 이만한 게. 그죠? 이만한 강아지. <laughs> 포메리안. 포메리안 잡고. 야, 돌아가. <laughs> 그죠? 적어도 진돗개 키우시는 분은 아마 양 다리 잡고 해봐. 되나 안 되나. 된다. 자, 그래서 넣다 빼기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